지겹게 반복되는 일상에서의 탈출. 볼리비아 Uyuni 소금 사막과 사하라 사막을 한국에서 즐길 수 있는 곳. 나는 대청도로 발걸음을 향했다. 설레는 마음에 카메라를 가지고 나왔는데 어떻게 해야 멋지게 영상을 남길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하고 있다면 지금 주목! 어렵게 느껴지는 용어지만 쉽게 사진 속 움직이는 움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시네마 그래프를 만들려면 일단 삼각대가 필수입니다. 원하는 포인트에 삼각대를 세워놓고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같은 위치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편집 프로그램에 사진부터 올리고 그 위에 영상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영상 클립 크롭 값을 올려주면 아래 사진이 보여지면서 원하는 부위만 움직이게 됩니다. 좀 더 디테일한 연출을 원하면 드로우 마스크를 이용해서 하나하나 키프레임을 설정하면 됩니다. 시네마 그래프는 관람차 같은 움직이는 큰 피사체가 있는 것이 효과가 큽니다. 피사체가 없이 단조로운 곳이라면 이런 연출 방법으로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사진일 경우 각 핸드폰에 있는 파노라마 기능으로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 먼저 원하는 포즈를 취해주고 해당 구간이 충분히 인식되었으면 모델이 옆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동할 때 핸드폰 앞이 아니라 뒤로 지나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영상일 경우 역시 삼각대가 필수입니다. 원하는 자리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화면에 겹치지 않게 모델을 배치합니다. 이렇게 똑같은 장소에서 각기 다른 위치의 모델을 찍은 영상들을 앞에 시네마 그래프처럼 크롭을 하거나 드로우 마스크로 구간을 나눠서 합쳐주면 됩니다. 카메라로 촬영을 하실 경우 광각 렌즈가 있으면 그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영상 편집에 다양한 트랜지션이 있지만 가장 좋은 트랜지션 기법은 역시 이렇게 직접 연출하여 촬영한 것. 가장 기본적으로 하늘을 배경으로 이렇게 카메라를 위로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연결해서 자연스러운 장소 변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을 이용해서 장소 이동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손뿐만이 아니라 카메라 렌즈 등과 같은 다양한 사물로 응용할 수도 있습니다. 입은 마지막으로 조금 고난이도의 방법으로 드라마 셜록에서 많이 사용된 기법인 키프레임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간단하지만 조금 노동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영상 센스 있게 찍을 수 있겠죠?